웃기는
예, 반갑습니다. 아, 충남, 충남도 자치안전실장 조원갑입니다. 이렇게 그 이천이십삼 년 그 설을 맞이해서 어, 충남도의 설 연휴 종합대책을 기자분들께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 놓아드린 유인물, 어, 중심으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설 연휴는 일월 이십일일부터 일월 이십사일까지 나흘간입니다. 설 연휴는 일월 이십이일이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설 연휴와 관련해서 오 대 분야의 종합대책을 오늘부터 일월 이십오일까지 십육 일간 이렇게 그 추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놓아드린 유인물 이 페이지의 그 최근 민생 여건과 관련해서는 이 그 이제 고물가, 고금리 여건 하에 그 성수품 수요 증가 등 서민의 그 체감 경기가 그, 그 가중될 우려가 있고, 이에 따라서 민생 경제 활력 제고를 위한 민생 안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 코로나십구에 대한 경계감을 유지하면서 물가 안정과 서민 취약계층 등 부담 경감 역점을 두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명절 여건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사 페이지입니다. 경제, 안전, 복지, 방역, 환경 등 오 대 분야의, 어, 종합대책을 일월 십일 오늘부터 일월 이십오일 수요일까지 십육 일간 열일곱 개 중점 과제를 중심으로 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설 연휴에 종합상황실을 운영을 하면서 도와 십오 개 시군 종합상황실이 유기적으로 연계되면서 여러 가지 그 도민들의 애로사항이라든지, 어, 생활에 밀접한 분야에 대해서, 어, 대책반을 가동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 그 도에서는 삼백오십오 명, 시군에서는 이천팔백오십일 명 등, 어, 연휴 기간에는 일일 평균 팔백일 명이, 어, 근무할 예정이고 총 근무 인원은 삼천이백육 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긴급 상황 대비해서 그 일일이나 수시 상황 보고 체계를 유지하면서 도민의 안전과 생활에 있어서 불편이 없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페이지 그 오 대 분야 열일곱 개 과제와 관련해서는 힘찬 출발을 위한 경제 활력 제고, 재난재해 예방하는 안전 강화, 소외된 이웃과 함께하는 나눔 분위기 조성, 코로나십구 걱정 없는 감염병 방역관리, 그리고 깨끗하고 편안한 환경 조성 등을 추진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온기가 감도는 따뜻한 명절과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힘찬 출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페이지 그 종합대책 그 자세한 부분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힘찬 출발을 위한 경제 활력 제고와 관련돼서는 어, 서민경제 안정과 소비 활성화를 위해서 물가 관리를 예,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설 연휴 물가와 어, 관련되는 주요 품목에 대한 집중 관리를 시군과 함께 하면서, 그리고 서민생활의 안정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어, 각종 지방 공공요금 동결을 통해서 어, 그 서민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그, 그리고 시군과 협업을 통해서 지방 물가의 안정적인 관리, 그리고 설 성수품 공급 확대 및 소비자 단체 착한 가격 이용하기 운동 전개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서민경제 안정과 소비 활성화에 도움, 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페이지입니다. 설 명절 대비해서 우리 농특산물 소비 촉진과 관련해서 마케팅을 농상 쇼핑몰, 그리고 직거래 장터, 로컬푸드 직매장을 통해서 어, 농특산물 판매 촉진을 유도하고, 어, 도내 전통시장에 설맞이 우리 수산물 팔아주기 추진도 또한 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그 공직자부터 솔선수범해서 전통시장 아, 장보기, 그리고 그 전통시장의 지역화폐 이용을, 그 저, 지역화폐 이용을 활성화하는 홍보를 하는 등 그 전통시장 이용 활성화하고 중소기업 그 자금 지원 확대를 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신속집행 추진과 함께 사업 조기 정상화 예상되는 체납자의 체납처분 유예 등 공공분야 예산 신속집행과 세정 지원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페이지 그 재난재해 예방하는 안전 강화와 관련돼서는 저희가 각종 재난 대비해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십삼 개 부서 삼 개조 삼십 명이 운영할 예정이고, 그 소방에서는 화재 특별 경계 근무를 실시하고, 그 산림 분야에서는 산불방지 특별대책본부를 운영하는 등 이십사 시간 안전사고 대응체계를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도민들의 생활과 밀접한 분야에 대한 특별한 관리를 통해서 안전사고를 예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육천칠십일 킬로미터 일체 정비를 통해서 안전한 도로 환경 정비 조성과, 그리고 도시군 발주공사 수행사업의 안전점검을 통해서, 어, 사고를 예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페이지 그 숙박시설 등 다중이용시설 집중 점검, 그리고 다중이용시설의 그 안전하기 좋은 날 자율 캠페인 추진 등을 통해서, 어, 안전성을 도모하고, 그리고 정전, 가스 공급 중단 방지 등은 유관기관과 어, 기업과 협력을 통해서 도민 불편을 최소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에이에스에프, 에이아이 등 가축 전염병 특별 방역도 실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페이지 소외된 이웃과 함께하는 나눔 분위기 조성과 관련돼서는 그 저희가 민간, 어, 지역 공동체 중심으로, 어, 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이십이일까지 집중 자원봉사 주간으로 정해서, 어, 소외계층 방문을 추진을 하고 읍면동 거점 캠프와 연계한 소외계층 나눔 활동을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사회복지시설 그 생필품 지원과 그리고 저소득층 아동, 노인 및 노숙인 등 소외계층 지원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임금 체불 예방 및 체불 노동자 생활안전대책 점검과 함께, 어, 건설공사 하도급 등 체불 방지 지도 점검을 통해서 임금 체불 해소 지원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페이지입니다. 코로나십구 걱정 없는 감염병 방역관리와 관련해서는 설 연휴에 빈틈없는 진료체계 운영을 도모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지역 확산 방지를 위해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계속 운영하고, 그리고 응급진료 상황실을 설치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설-, 선별진료소 정상 운영 및 확진자 발생 시 신속 대응팀을 가동해 나가도록 하고, 노인복지시설 그리고 설명절 대비 성수품, 어, 제조 판매업체 합동위생점검 등 다중이용시설에 대해서 집중 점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페이지입니다. 그 감염병 재확산 방지 교통 지원과 함께, 어, 사회단체와 함께 코로나십구 방역활동 실시하는 등 방역과 함께하는 명절을 맞이하도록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페이지 깨끗하고 편안한 환경 조성을 위해서, 어, 설 명절 과대포장 집중 점검반 편성 운영, 그리고 설 명절 전후에서 기간별, 마을별 대청소 기간 설정해서 깨끗한, 어, 고 편안한 환경이 될 수 있도록 하겠으며, 또한 설 연휴 공직기강 확립을 위해서, 어, 아홉 개 반 마흔세 명으로 구성한 특별감찰반 운영을 통해서, 어, 도민 신뢰도 향상을, 어, 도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예, 설명을 해드렸고요. 좀 궁금하신 사항은, 어, 말씀 주시면, 어, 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 중앙정부 아니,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두 가지 드려도 될까요?
예, 예.
하나는 그 명절 관련해서 이- 지금 발표된 도의 대책과 <clears throat> 그 중앙정부 거랑 좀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명절 종합대책과는 좀 별개지만 이 스피드게이트 문제 관련해서 일월이 됐는데 그 시범 운영은 언제쯤 들어가는지 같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 이, 그 설 연휴 종합대책과 관련돼서 이제 중앙정부와 도와의 차이점을 물어보셨는데요. 지금 그 저희가 그 국민의 안전하고 편안한 명절을 위해서 행정력을 집중한다는 측면에서 볼 때는 중앙정부나 아, 도나 시군이나 특별하게 다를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중앙정부는 큰 차원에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거시적으로 측면에서 접근하는 것이 있는가 하면 저희는 어, 저기 주민 도민들의 그 생활과 밀접한 그런 분야에 더 집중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열일곱 개 중점 과제를 보게 되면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그, 어, 어, 그 예를 든다고 하면 어, 그 뭐, 그, 그 도민의 그 생활과 관련된 그런 부분, 특히 이제 소외계층 상생이라든지 나눔 같은 경우도 어떤 집중 자원봉사 주간 운영이라든지 읍면도의 거점 캠프를 통해 가지고 소외계층을 더 지원해준다는 그런 측면이라든지, 그리고 어, 어, 도민들이 자, 어, 자주 이용하는 다중이용 시설에 대한 집중 점검과 아, 아, 교-, 저기 감염병 재확산 방지를 위한 교통 지원 등 이렇게 생활 밀접한 부분에 관리를 해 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스피드 게이트와 관련해서는 어, 지금 이제 저희가 일월부터 삼월까지 이제 그, 어, 시범 운영을 이제 할, 하고서 그래서 저기 그 어떤 미비점이나 보완할 점들을 개선을 해 나갈 예정인데요. 지금 그 시범 운영은 설 연휴가 지나고 나서, 어, 실시하는 것으로 계획을 지금, 어, 세우, 세워, 세우고 운영할 계획입니다.
추가 질문 따로 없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그 스피드게이트 관련해서요. 그때 저희 기자 간담회 하시면서 어, 기자들 사이에서 의견점도 많이 전달이 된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지금 이 작업을 구축하는 과정에서 좀 반영된 부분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 해서요. 한번 좀 설명을 다시 해주십시오.
아, 스피드게이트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 이제 지난번 십이월 초에 기자 간담회를 통해서 이제 의견도 듣고 이제 그래, 그래서 보완할 점에 대해서 이제 말씀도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스피드 게이트를 이제 설치하는 것은 이제 그 보안 시설로서 도청사의 그 안전과 그리고 이용하신 분들의 편리한, 에, 에, 어떤 접근 이런 것들을 도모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기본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보안과 이 접근의 어, 어, 어떤 편리성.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주셔서 지금 이제 그 점에 대해서 이제 검토를 좀 하고 있고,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설 연휴 이후에 이제 그 시범 운영을 통해서 나오는 그 문제점에 대해서 어, 더 검토를 해서 그 정식 운영을 할 때는 그런 점들이 보완을 해 나갈 예정이고요. 아까 말씀 주신 그런 부분들은 어, 시범 운영을 통해서 어, 나오는 그 문제점과 같이 검토돼서 본 운영할 때 보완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예. 저,
없으시면 이걸로 마치도록.
예, 그, 그 이천이십삼 년 그 설 연휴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희 도에서는 그 종합대책반과 함께 어떤 그, 어, 설 연휴 동안에 도민들께서 불편함이 없도록 그, 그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으로 오늘 저기, 어, 기자간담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